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현장이 아닌 제 방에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귀농 귀촌인을 상대로 정부 지원자금을 받을 수 있는 주택 신축 및 매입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그거를 신청을 하였는데요. 제가 어차피 정부에서 주는 자금도 갚아야 될 돈이기 때문에 최소의 비용만 대출을 신청을 하였고, 그래서 대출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던 집이 있었는데 <laughs> 그거를 저도 집이 없기 때문에 그 집을 구입하려고 하였었고요. 등기부 등본이 없어서 등기부 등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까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후에 그 과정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3천만 원짜리 집이 있어서 3천만 원을 신청을 하였고 그게 승인이 났습니다. 그런데 등기부 등본을 제출을 하라고 그랬는데 등본이 없었어요. 그래서 방법을 알아봤더니 건축 사무실에 가서 측량을 한 후에 설계를 하고 등기부 등본을 만들 수 있다고 하여 집주인에게 요청을 하였죠. 그랬더니 집주인께서는 약 250만원 정도의 경비가 발생을 하니 그 중에 일부를 지출을 해라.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해서 비용을 제가 송금을 해드렸는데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 집이 150평의 대지에 집이 이렇게 있는데 집의 한쪽 모퉁이가 타인 소유의 땅을 침범했다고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만큼 땅을 분할해서 구입을 하거나 집을 그 부분만 철거를 하면 되는데, 그 두 가지 방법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집을 결국은 포기를 하였습니다. 포기를 하였고, 그래서 다른 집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새로운 집이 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지원자금을 받아서 구입하려고 오늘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려 하니 그 집 역시 등기부 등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년 동안 빈집을 알아보고 다니면서 등기부 등본이 있는 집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시골에 와서 봤을 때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저거는 뭐 한 얼마 안 된 것 같다. 뭐 한 20, 30년 된 것 같다. 예전에 지은 집들 있잖아요. 빨간 벽돌에 슬라브가 되어져 있는 이런 집, 그런 형태의 집들은 거의 등기부 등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집들을 제외한 예전에 뭐 50년 전, 60년 전, 뭐 시골에 보면은 뭐 70년 이렇게 된 집들, 나무로 기둥을 만들고 나무로 석가래가 들어가 있고 이런 집들. 그래서 오랫동안 살다가 조금씩 조금씩 확장을 하고 마루도 확장을 하고 샤시로 유리를 다시 만들고 그리고 지붕을 개량하고 이런 집들은 확연하게 눈에 보이거든요. 정면에서 봤을 때 방이 하나 둘 셋, 그래서 주방 하나 방 두 개, 그리고 뒤쪽으로 뭐 화장실을 별도로 만들었다거나 거의 집들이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시골의 전형적인 집들은 크기도 뭐 10평에서 12, 3평이 다예요. 15평만 정도 돼도 좀 괜찮겠는데 15평 정도 되는 집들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래된 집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슬랍으로 되어진 집, 빨간 벽돌로 되어진 집, 이런 집들은 등분도 있을 뿐더러 집의 구조도 거실과 방 2개 정도, 주방도 큰 거 이렇게 있어가지고 부부가 와서 살기에도 뭐 충분한 그런 집들이 있는데, 이상하게 그런 집들은 제가 거의 판매하고자 내놓은 것들은 거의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들 쌀수록 좋겠죠? 그러나 싸고 좋은 물건은 없겠죠? 뭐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 이 수준이 되면서 주변 여건도 갖춰져 있는 집들, 텃밭은 일정 부분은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시야가 좀 확보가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은 옆에를 봐도 뒤를 봐도 앞에를 봐도 다른 집들로 이렇게 막혀 있으면, 도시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그런 데서 살았는데 시골까지 와서 그렇게 살 필요가 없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야 확보가 좀 되거나 텃밭이 어느 정도 있거나 집이 조금 넓은 집을 선호를 하시고, 저 역시도 그런 집을 찾으러 많이 돌아다닙니다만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귀농귀촌을 하여서 정책자금으로 집 구입 및 건축 비용을 7,500만 원까지 연 1%로 대출을 해주는데요. 저는 3천만 원을 신청했다고 했잖아요. 하다 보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런 집이 찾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집은 세 채를 제가 찾아냈는데, 하나는 등기는 있는데 앞뒤가 꽉 막히고 좀 답답하고 터도 좁아서 제가 포기를 했고, 두 개의 집은 그런 건 있는데 등기가 없고, 등기를 내려고 그랬더니 타인의 땅을 침범했고, 그래서 올해는 돈을 주겠다 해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이 저한테 직접 제 통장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계약을 하고 그것이 성사가 되면 집주인으로도 돈이 들어가는 거라서, 돈을 먼저 준다라면 그 돈 내에서 제가 어떻게든 뭐 땅을 어떻게 해가지고 거기다 뭘 하고 뭐 비닐하우스를 짓든 뭘 하든 내가 알아서 할 텐데 정부 지원자금들은 그런 걸 용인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등기부 등본이 있는 집을 계약을 해라. 그러면 계약하는 과정에서도 있잖아요. 2천만 원짜리 집을 주인한테 4천만 원에 했다고 합시다 라고 계약서를 쓰고 실제는 2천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원자금을 다른 용도로 쓰는 경우도 예전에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비용을 주기 전에 감정을 <laughs> 해가지고 이 집이 진짜로 그 정도 가치가 있는 집인지 파악을 한 후에 그 선에서 줍니다. 내가 5천만 원짜리 집을 찾아서 그걸 계약을 해도 감정을 했는데 이건 4천만 원 정도밖에 안 돼. 아무리 봐도. 그럼 4천만 원 주는 거예요. 결국은 최소한 내가 돈을 1, 2천만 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거를 좀 아시고 귀촌 계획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